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시 인권옴부즈맨에서 조사관 하고 있는 권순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시각장애인 복지관을 이용하고 있는 조민지입니다.
저는 동부장애복지관에 다니고 있는 김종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시립장애인복지관의 안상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권 옴부즈맨이 생긴 이유는 무엇인가요?
<laughs> 왜 생겼을까요? <laughs> 예, 인권 옴부즈맨은 2013년도에 생겼습니다. 뭐 갑자기 이게 뚝딱 만들어진 것은 아니고, 광주시가 매년 세계인권도시 포럼을 진행하고 있는데, 캐나다에 있는 다른 도시에서 도시 차원에서 인권 침해를 조사하고 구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광주시에 계시는 분들이, 아, 광주도 저기처럼 지자체가 직접 인권 침해를 조사하고 구제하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한 1년 정도 지역 내에서 인권 옴부즈맨을 어떻게 만들 건지, 어떤 역할을 할 건지 같이 논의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2013년도에 광주시 인권조례에 인권 옴부즈맨이라는 것을 관련 조항을 신설을 해서 만들어졌고요. 2013년 6월에 옴부즈맨 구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인권 옴부즈맨은 지금 상임 인권 옴부즈맨 한 분하고 비상임 인권 옴부즈맨 6분으로 구성이 돼서 7분이 합의제로 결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조사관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인권 침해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를 해서 조사 결과 보고서를 인권 옴부즈맨 회의에서 심의하시고 거기서 인권 침해 여부를 결정을 해서 그 관련된 업무까지 진행을 더 하고 있습니다.
인권침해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인권 옴부즈맨이라는 게 말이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다른 지자체들은 인권보호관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시 관계기관, 그러니까 시청하고 시에서 위탁한 기관 혹은 시에서 보조금 주는 복지시설 이런 곳에서 발생한 인권침해를 조사하고 인권침해 피해를 구제하는 역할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어딘가에서 인권침해를 당하셨다 하면 저희가 상담부터 해서 필요한 경우에 접수해서 조사하고 인권침해를 구제할 수 있도록 권고하고요. 그리고 권고 이후에 어떻게 진행됐는지 다시 확인하는 역할까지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인권 옴부즈맨은 누구를 도와주나요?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은 누구든요. <laughs> 누구든 도와드리는데, 일단은 광주 시민이 광주시 관계기관에서 인권침해를 당하셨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상담하고 조사하고 도와드리는 거예요. 뭐 아무 문제나 저희가 다 하는 것은 아니고 인권침해에 관한 부분, 그러니까 뭐 인권침해라고 하면 장애인에 대한 차별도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 관계기관에서 인권침해를 당하셨거나 차별을 받으셨거나 뭐 그런 문제가 있으면 저희가 상담부터 조사하고 구제까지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좀 내가 이 인권침해를 당한 것 같은데, 차별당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같이 상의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권 옴부즈맨은 나쁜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알아보고 조사하시나요?
저희가 다 알면 좋은데 저희가 그런 능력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좀 그런 어려운 일을 겪으신 분들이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지 저희가 알고 거기에 대한 뭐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겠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누군가가 인권침해를 당했다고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그때 저희가 그 내용을 확인하고 조사를 하게 되고, 또 어떤 경우는 신청하신 분은 없는데 저희가 알게 될 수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언론에 보도가 됐다거나 아니면 어떤 분이 내가 인권침해 피해를 입었는데 내가 신고했다고 너 알리지 말아줘 뭐 이러신 경우가 있으면 그럴 때는 저희가 직권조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확인되면 구체적으로 그런 일이 왜 벌어졌는지 뭐 어떤 게 문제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경험하셨거나 혹은 주변에 인권침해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다 하면 그런 내용들은 저희들에게 좀 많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만큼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사하고 나면 어떻게 도와주나요?
저희는 이제 조사하고 나면 그 조사 결과를 인권 옴부즈맨 7분이 인권 옴부즈맨 회의에서 심의를 하시고요. 조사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인권침해라고 생각하셨는데 인권침해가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내가 신고했는데 신고한 내용이 내가 들었던 거하고 달라서 사실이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인권침해가 아니라고 결론이 난 경우에는 그렇게 인권침해가 아니다라고 해서 통지를 하는 거고요. 인권침해로 판단을 하게 되면 그 피해를 구제하기 위한 조치를 권고를 합니다.
그래서 인권 침해를 한 기관에 이러이러한 인권 침해가 있으니 이 문제를 해결하라라고 권고를 하고, 거기에다 더해서 똑같은 문제가 재발되지 않도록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권고를 합니다. 저희가 권고를 하면 권고받은 기관은 2주 이내에 조치 계획을 제출해야 되고요. 2개월 이내에 조치 결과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권고이기 때문에 무조건 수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저희 권고를 받은 기관들은 최대한 시민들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권 옴부즈맨이 도와줘서 잘 해결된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인권활동을 하시는 어떤 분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인권활동이라는 게 누구를 도와주고 내가 대신 일해주는 게 아니라 그분들의 목소리가 크게 들릴 수 있도록, 그분들의 목소리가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우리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저희가 조사하고 어떤 조사 권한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인권 침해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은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행정을 하거나 어떤 기관에서 서비스를 하는 분들에게 들릴 수 있도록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모든 걸 해결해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과 함께 일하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떠오르는 사례 중에 하나는 시각장애인이신 분이 공공기관 채용시험을 보고 싶으셨어요. 근데 시각장애인에게 편의 제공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내가 빠르게 이해하고 풀고 하려면 이게 컴퓨터로 음성 지원도 되고 그런 서비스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그걸 하려니까 돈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그래서 도저히 할 수가 없겠다는 거예요. 관련 기관들에 다 확인했는데 아, 당장은 좀 어렵겠다 그랬었는데 저희는 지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건 분명히 장애인 차별에 관한 문제고 해결이 필요하다라고 담당자에게 계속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며칠 동안 계속 해결 방법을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3, 4일 지났는데 전화가 왔어요. 아, 그거 해결됐어요. 저희 그 시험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무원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셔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그때 시험 보고 싶으셨던 분이 실제로 시험 보고 합격도 하셨다는 말씀 들어서 되게 보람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좀 오래 전에는 장애인 특별교통수단 관련된 신청도 저희가 많이 받았었고요. 그래서 초기에는 1, 2급 보행장애만 지원이 됐었는데 장애 급수가 더 낮은 분들도 실제로 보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분들에 대해서는 심의를 통해서 지원하도록 권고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인권 옴부즈맨이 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 필요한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과제 엄청 많은데요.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처럼 인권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하고 많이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도 여러 일이 있었지만 여러분들 만나는 걸 제일 <laughs> 중요하게 생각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 더 많이 뵙고 또 여러분들처럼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을 현장에서 더 많이 만날 수 있으면 그 힘으로 저희도 더 많은 일들을 하고 또 더 많은 성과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권 옴부즈맨에게요. 도움을 요청, 여러 사람들이 요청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직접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전화도 가능하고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에서도 인권 옴부즈맨 검색하시면 채팅하실 수 있어요. 카카오톡으로 하실 수도 있고 어떤 방법이든 저희하고 연결되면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저희가 듣고 해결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잘 정리해서 서류를 만들어서 내야겠다고 부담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리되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내가 오늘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 하고 그냥 친구에게 얘기하듯이 저희한테 말씀하셔도 저희가 같이 정리하고 해결 방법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분들을 어떻게 하면은 여기 옴부즈맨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옴부즈맨 제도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
제도를 잘 몰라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예. 저희도 꾸준히 이 인권 옴부즈맨 제도를 홍보하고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아, 인권 옴부즈맨이라는 게 있더라. 가면 도움받을 수 있겠더라. 아, 인권 침해나 차별 겪으면 거기서 상담도 하고 해결 방법도 찾는다고 하더라. 더 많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제 느낌으로는 최근 몇 년 동안 딱 드러나는 이슈들이 없었어요. 이제 이슈가 없다기보다는 그냥 현장에서 내가 느끼는 문제나 해결하고 싶은 문제들을 드러내시는 기회 혹은 그렇게 드러내는 분들이 별로 없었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모임을 통해서 장애인들 권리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고민도 하시고 더 많이 표현도 하시고 저희 인권 옴부즈맨 같은 기관에 찾아와서 말씀도 해주시고 그래서 장애인 인권이 더 두텁게 보장되는 진짜 인권도시 광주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